누구나 사귀기 전에는 교제폭력을 당할 거라고 생각하지는 못했을 거예요. 폭력이 1회라도 발생했다면요, 경찰에 신고하고 요청하시고 보호받을 수 있는지도 적극적으로 알아보셔야 돼요. 네, 안녕하세요. 경찰 검사 출신 강정은 변호사입니다. 사귀던 연인 사이에 폭력 사건이 정말 많이 일어나고 있어요. 폭력이 반복되고 또 그 정도가 점점 심해지고 살인까지 일어나기도 하죠. 이게 바로 교제폭력의 특징이에요. 남자친구에게 헤어지자고 말했다가 몇 년 동안 폭력 피해를 받은 경우도 정말 많고요. 최근 유명 유튜버도 교제폭력으로 큰 피해를 당했다고 알려져 있죠. 오늘은 교제폭력 사건이 어떻게 처벌되는지, 그리고 이런 사건의 피해자가 되었다면 어떻게 대응해 나가야 하는지에 대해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교제폭력 사건은 피해자가 가해자로부터 헤어나기가 어려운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오랜 기간 사귀었다면 피해자의 집 주소, 피해자의 가족들 거처까지 모두 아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가해자를 끊어내기가 어렵죠. 누구나 사귀기 전에는 교제폭력을 당할 거라고 생각하지는 못했을 거예요. 사귀는 도중에 이상한 낌새가 있다 그러면 예민하게 반응하셔야 돼요. 집착이 심하다, 또는 행동에 대해 통제하려는 정도가 심하다, 또는 자신의 뜻대로 되지 않으면 폭력적인 성향을 드러낸다, 이러면 바로 주변에 알리고 도움을 요청해야 합니다. 실제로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나면 잘 판단이 안 될 거예요. 이것이 경찰에 신고해도 되는 정도의 사건인지 심각한 문제인지 긴가민가 하거든요. 그래서 주변에 믿을 만한 지인이나 가족들에게 알리고 의견을 구해보세요. 상담소나 경찰에 미리 상의를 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그래서 신고가 필요하고 위험한 상황이라고 판단이 되면 적극 대처하고 자신을 보호해야 합니다. 폭력이 1회라도 발생했다면요, 그냥 넘어가서는 안 돼요. 보통 연인 간의 폭력은 시작이 어렵지 한번 시작되면 반복되고 점점 폭행 수위도 높아지기 때문에 경찰에 신고하고 접근금지 등의 보호 조치도 요청하시고 쉼터에서 보호받을 수 있는지도 적극적으로 알아보셔야 돼요. 그리고 폭력이나 협박 등의 피해를 입었다면 증거를 반드시 남겨놓으셔야 돼요. 피해 직후에 112 신고를 하셔서 기록을 계속 남기셔야 되고요. 그리고 폭력 피해를 당했다면 직후에 적어도 하루 이틀 내에는 바로 병원에 가셔서 연인의 폭행으로 다쳤다 이런 내용을 진술하시고 기록에 남기셔야 됩니다. 맞은 부위도 사진으로 다 찍어 두셔야 돼요. 이런 증거가 있어야만 가해자를 처벌할 수 있어요. 처벌이 만능 열쇠는 아니겠지만 신고를 해야만 가해자를 제지할 수 있습니다. 가해자는 수사기관에서 나를 지켜본다, 내가 수사 대상이 되었다는 것만으로도 조심을 하게 되니까요. 경찰에 접근금지 요청하고 법원에서 접근금지 결정을 받아내는 것도 정말 중요해요. 법원에서 접근금지 결정이 나오면 경찰도 가해자에게 엄중하게 경고하고 가해자를 관리합니다. 또 법원에서 접근금지 결정이 나오면 가해자가 다시 피해자에게 접근하거나 연락할 때마다 계속 접근금지 결정 위반죄로 추가 처벌을 받게 되니까 가해자도 조심을 할 수밖에 없어요.
물론 경찰에 신고했다고 안심하셔서는 안 되고요. 현실적으로 가해자와 분리될 수 있는 방법도 찾으셔야 할 것 같습니다. 교제폭력 처벌에 대해 말씀을 드리면요. 먼저 우리나라에서는 교제폭력도 일반 폭력 사건과 똑같이 처벌되고 있어요. 그래서 때렸다면 폭행죄, 때려서 다쳤다면 상해죄, 반복된 접근이나 연락이 있었다면 스토킹 범죄로 처벌되고 있죠. 이런 교제폭력 사건을 일반 폭행 사건이 아니고 특별법으로 더 무겁게 처벌해야 된다. 일반 교제폭력 사건은 반의사 불벌 조항 삭제하고 피해자가 처벌 원하지 않아도 무조건 처벌해야 한다. 이런 목소리가 굉장히 높아요. 이런 법안들이 꾸준히 발의는 되고 있는데 아직 법 개정까지는 이르지 못한 것이 현실입니다. 그래도 피해가 있을 때마다 신고 계속하시고 신고 기록 많이 남기세요. 그러면 수사기관과 법원도 알거든요. 아, 이 가해자 굉장히 위험한 사람이구나. 피해자에게 보복하거나 해코지할 수 있구나. 그래서 처벌도 더욱 강화하고 피해자 보호 조치도 더 챙기게 되는 거죠. 오늘은 교제폭력으로 고통받는 피해자들에게 도움이 되길 바라며 내용을 준비해 보았는데요. 어려운 상황이지만 잘 대처하고 자신을 보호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